안돼! <laughs> 삼 시즌 끝났어. 마스터 승급전 두 번이나 했는데 두 판 다 졌어. 아, 마스터가 코앞인데 삼천사백칠십칠 점인데 이때 연승에서 한 번 이기면 팔십 점씩 줬다고. 아, 근데 왜 팀에 던지는 놈이 있어. <clears throat> 음, 정말 여운이 많이 남는 삼 시즌이었다. 아니, 내가 배치를 이천백 점을 받았는데 와, 그래도 나는 천삼백칠십칠 점이나 올렸어. 와, 마스터 갔으면은 진짜 자랑해도 될 급이었는데. 아, 티어 겁나 멋진데 씨. 승급전 때 우리 팀의 마스터 한 명이 왜 적팀 마스터는 세 명으로 잡히는데. 아, 이기고 싶어. <laughs> 그래도 뭐 스프레이도 획득했고 플레이어 아이콘도 있고 경쟁전 포인트도 줬으니까 어, 확인 또 눌러주고. 어, 시즌 준비 중이네. 된장. 뭐 뭐야. 아, 시즌 안 나왔어. 레벨업도 겁나 많이 했는데 한 이백 정도 <laughs> 올린 것 같아, 한 시즌에. 어, 삼 시즌 참가자다. 어, 예. <laughs> 어, 예. 움직이는 거 받고 싶은데. 어, 멋있어. 어, 멋있어. 어, 삼 시즌 영웅. 어, 멋있어. 어, 끼고 싶어. <laughs> 어, 끼-, 이것도 끼고 싶어. <laughs> 나 왜 시즌 참가자밖에 없는 거야. 내가 양 경쟁전을 어, 일 시즌 없구나. 얼마나 열심히 돌렸는지 알아? 어? 지금 비록 삼천삼백십 점이지만, 아니 삼천사백일 점이지만 한때는 마스터까지 갈 뻔했다고. 아나만 겁나 열심히 했는데 승률 육십 퍼센트 찍었는데 왜 마스터 승급전에서 떨어지더니 이 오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어. 아, 난 존나 망했어. 근데 짜라란 삼천이백일 포인트. 오, 오, 미리 경쟁전 끝나기 전에 삼천 포인트 맞춰놨지롱. 하지만 이거 영상 찍으려고 아직 안 찔러놨지롱. 맥크리 꼭 찌르고 싶었는데 <laughs> 아쉽나. <laughs> 어, 김어디. <laughs> 어, 어.
아직 이걸 못 누르겠어. 아, <laughs> 아, 황금무기. 아, 오, 리퍼도 간지나. 오, 노란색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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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바. 오, 황금 표창이야. 오, 황금, 황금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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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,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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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젠 나도 맥크리로 황금무기 찍을 수 있다고. 오, 드디어 나도 오버워치를, 아, 황금무기를 찍게 되는구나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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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 부들부들. 어, 어, 어. 에이, 질러버렸자. 아, <laughs> 내 마음 꿋꿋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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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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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무기. 이야, 오, 개간지인데 나도 이제 황금무기 있어. 오, 로. 이야, 색깔 봐. 오, 스쿨즈는 뭐 똑같고. 오, 도박사 멋있는데. 오, 선상도 박사 뭐 똑같고. 뭐야, 의문의 사나이. 이게 또 얼마나 간지나는지. 야, 아메리카는 뭐 똑같고. 오, 자경단원 이것도 뭐 똑같는데. 진진자라 노란색이다. 이야, 얍, 요, 얍. 오, 한번 해봐야지. <laughs> 맥크리. <laughs> 오, 황금무기. 오, 황금무기.
Justice ain't gonna dispense itself.
오,
No payment required. This one's on the house.
야, 황금무기. 오, 개간지네. 어, 반짝임이 좀 덜하는 거. 우리 한번 무기를 간지나게 해볼까? 오, 이 사람 때려가요. 이열. <laughs>
You need a
에헤헤, 황금 무기가 있으니까 꼭 더 잘 맞는 것 같잖아. 석양이 져요.
It's high noon.
이찬우.
따다다다!
Like shooting fish in a barrel.
<laughs> 예!
Hey.
어, 황금총! <laughs> 개간지 모자 인사. 오, 씨, 멋진데. 이거 해보고 싶었음. <laughs> 황금무기 자랑하는 거. <laughs> 이야, 지금도 딱 이제 뱉을 수 있어, 맥크리로. 나 잘났으니까. 오, 헤드 트릭도 할 수 있지. 야, 쳐쳐쳐! 예. 어, 게임 끊겨. 렉 걸려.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그 화면 그대로 제가 지금 겪고 있는 렉입니다.
Smart, don't it?
오, 황금무기 자랑한다고 평소엔 안 하던 풀에이치디 그대로에다가 육십 프레임까지 녹화 사양을 잡아놨습니다.
Don't move.
어, 프레임이 그래도 막 사십, 오십 정도 왔다 갔다.
Call that a fair fight?
멋진데. 와,
Howdy.
개멋지다. 오, 총 돌리기. 오, 좋았어.